용화 컨셉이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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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렇게 용화 컨셉으로 댓글 한번 어, 읽어볼게요. 어, 어, 엄마 컨셉이요? 엄, 엄마 컨셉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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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그, 그, 안녕하세요. 위- 위아의 요, 용화입니다. 바, 반갑습니다. 셀- 셀카 올려달라고. 아, 알겠습니다. 셀, 셀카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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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안 아파요. 아, 아, 아픈 거 아닙니다. 아, 아픈 거 아닙니다. 어, 어, 석화 컨셉이요? 석화 컨셉? 안녕하세요. 석화예요. 용화 달려오는 거 아니냐고? 달려오든 말, 달려오든가 말든가. 뭘 아파요? 안 아파. 정신 차리라고요? 정신을 어떻게 차리지? 그렇구나. 저 잘해요? 저 잘한다고 생각해 본 적 없는데. 감사드려요. 감사합니다. 요한이 컨셉이요? 어, 안녕하세요. 요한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라이브 찾아왔네요. 우리 루아이 잘 지냈어요? 아, 저도 잘 지냈습니다. 어, 이렇게 오랜만에 또 라이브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. 대현이, 대현이 컨셉이야? 아, 요즘 끝들은 진짜 이렇게 또 대현이 형으로 이제 어, 이렇게 변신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so shy해지는 부분이 있네. 어? 좀 부끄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어, 그래도 오늘 어, Voice Only 오랜만에 하는 만큼 잘해보겠다 이 말이야. 어? 다 잘해볼게. 어, 우리 루아이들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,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말이야. 어? 아, 뭐 비슷할지 안 비슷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, 뭐 그래도 오 년 짬이 있으니까 같이 본. <laughs> 너 이거 듣고 온 거야? 아니지?
뭐 했어?
어? 아니야 아니야. 아, 석화가 왔길래 화나서인 줄 알았어요. 여러분들. 어, 깜짝 놀랐네. 준서요? 루아이! 안녕하세요. 준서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늘은 뭘 했죠, 형?
성대모사 하고 있었어?
어, 네, 성대모사 하고 있었어요. 살짝 사투리를 섞어야 되지 않아요?
준서 나한테 존댓말 안 해.
존댓말 안 하죠. 준서 너한테는 버릇없죠? 어, 우리 루아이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고요. 어, 저는 이만 둔각, 예각, 직각, 갈각 해보겠습니다. 우리 루아이 안녕. 여기까지.